마음에 안 들면 말로 하시지.
아니, 밖에 못 쏘는데 앞에 오시면 어떡해요?
<laughs> 이게 같이 뒤지는구나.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네.
<laughs> 왜, 그, 왜 그래요?
아니, <laughs> 아, 어이. 우리 뭐하냐? 뭐, 마. 넌 뭐하냐?
그 파핑집 하나 있었는데 어디로 빠진지 몰라요. 나이스.
초코민또 요리뭐 안 났다.
나이스.
비알디엠 짱 하이 나니가 스키 요리뭐 안 났다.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먼저 갈게요.
여기?
어, 뒤에도 있다.
초코민또
어, 여기 세 마리인데? 뭐 다 살렸나 보네?
내 앞에 하나? 못 살릴 듯?
화염병 하나 기절.
여기 살린다? 둘 살았어요. 제 시체 나무 쪽.
초코민또 요리뭐 안 났다.
하나 기절.
<laughs> 얘는 찡겨서 죽었는데.
나이스.
<laughs> 냅둬봐! 아이, 이 새끼가!
탄이 없어가지고. 오탄 조금 주시지.
어딨어요?
여기 바위 밑에 두 명. 왼쪽 오른쪽 다 있어요. 조사버려. 새끼 올라온다. 점착. 뿅! 아이!
큰일 났다. 와.
한쪽 잘라야 돼요, 먼저.
뒷값, 뒷값도 정리해야 될 것 같아. 걔들 in circle.
아.
아유, 까.